로블록스 30문답 챌린지 아주 빠르게 하나 둘 셋 go! 닉네임, 나이, 성별, 생일, 혈액형, MBTI, 성격, 좋아하는 건, 싫어하는 건, 마지막으로 먹은 음식은, 로블 최애 맵은, 가장 많은 플레이 기록, 점프맵 실력은, 5칸 회오리 점프 가능? 10칸 회오리 점프 가능? 월 홉 가능? 로벅스 얼마 있어? 위시 아이템은? 아이템 만들어 본 적 있어? 같이 로블하는 사람은 누구? 유튜브 해? 구독자는? 구독자 목표는? 주로 어떤 영상 올려? 받고 싶은 댓글. 좋아요 수 얼마 넘고 싶어? 좋아하는 유튜버. 합방하고 싶은 유튜버. 유튜브 홍보 타임! 마지막으로 다음 사람 지목해줘!